아, 나이스.
아, 용용이 먹고 살아야지.
좋다. 물려서.
쏙.
나이스.
아, 잘 친다. 아니, 뭐야?
오, 좋아, 좋아.
왜 이렇게 잘 쳐?
왕이에요.
야! 뭐야? 저거야? 와! 어? 이거 맞아?
이거 아닌가?
아, 이거지?
아,
야, 맞네.
오, 맞네, 맞네, 맞네.
이거 맞아, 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.
들어갔네, 들어갔네.
아, 진짜. 그래.
여기서 바로 끝내버려도 되죠?
괜찮아. 끝내버려. 야.
아, 진짜 스트레스 너무 받아.
오! 와, 역시 서울대. Good shot. 죄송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